아, 아유, 음식을 다 만들고 손은 닦았네 이거. 아, 뭐 짭짤하겠지 뭐. 간 맞겠네. 이거 배달시킨 거 티 안 나겠지 이거? 잘하는 데서 준비했으니까 만족할 거라고. 이거 배달이 짱이야. 그게 맛있으니까. 아유, 이 정도면 다 된 것 같으니까는 일단 자리부터 정리를 좀 해야겠다. 아이고. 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공수 이십육 기 개그우먼 박소라입니다. 당황스럽다. 여기는 코미디 무대가 아니다. 나도 오늘은 희극인 박소라가 아니다. 여기 어디지? 나는 누구지? 여기는 바로 청년들의 허기진 배도 채우고 마음도 든든하게 채워주는 바로 자람분식입니다. 자람! 저는 오늘 자람분식의 젊은 사장님이자 이모이자 언니이자 누나이자 친구인 따뜻한 안내자 박소라로서 여러분의 실제 자산 고민을 듣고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일하는데 돈 모으기가 너무 어려운 우리 청년들, 부자가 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고민들, 그리고 이 허기진 마음처럼 출출한 이 배고픔까지 오늘 자람분식에서 맞춤 차림으로 맛있는 요리와 함께 그 고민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아우, 세상에 마상에나 자람분식 오늘 어떤 요리와 사연을 찾아왔을까요? 기대가 되는데. 아이고, 누가 계시려나? 앞에 계시는 것 같은데 눈이 마주쳤는데 안 들어오네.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모른 척을 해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이게 또 자람분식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세상에나. 아니, 그러면 예약자 그 닉네임이 내일은 사장님 맞으시죠?
아, 네, 맞아요. 제 닉네임이 저는 이제 스물여섯 살 김영훈입니다.
아우, 영훈님 반갑습니다. 아니, 그러면 닉네임이 내일은 사장님이신데 사장님이라 하시면은
제가 분식집을 좀 차려보려고 하거든요.
아, 분식집을 차리고 싶으시다.
네.
분식집을 차리고 싶은 거를 분식집에 와서 얘기를 하네. 세상에, 이거 뭐 라이벌전인데요?
어, 아, 이제 한 수 배우려고, 네.
아유, 또 임기응변이 뛰어나네.
네, 한 수 배우고자 왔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분식 가게를 하시고 싶으시면 어떤 분식을 좋아하세요?
아, 이건 무조건 떡볶이 아닌가요?
아, 세상에. 배우신 분이 오셨어. 자, 그러면 밀떡, 쌀떡. 하나, 둘, 셋.
밀!
아, 밀떡이 좋으시다.
네.
아니, 근데 왜 그 수많은 떡 중에 밀떡이 좋아요? 쌀떡 섭섭해? 그렇게 하면 고민도 안 하고 밀이라고 해버리면?
어, 우선 밀떡이 양념과 좀 잘 버무려서 어우러지는,
네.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소스랑 떡이랑 따로 안 노는 느낌? 그리고 밀떡이 끓이면 끓일수록 풍미가 더 깊어져요. 그리고 또 옛날에 컵떡볶이 아시죠? 삼백 원, 오백 원 추억의 맛 하면서 밀떡 하나씩 먹었던 그런 옛날 감성도 있고, 식어도 다시 데피면 잘 안 퍼져요. 쌀떡과는 다르게. 저는 한 번에 좀 밀떡을 여러 개 해서 떡볶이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좀 두고두고 하루.
뭐 내일 모레 먹을 수 있도록 해서 그래서 밀떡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나 세상에 밀떡을 왜 좋아하는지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니, 그러면 이렇게 떡볶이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어떤 고민이 있으신 거예요?
세상이 낭만적이지는 않더라고요.
네네.
이제 떡볶이에 대한 사랑으로는 이미 사장님인데 자금이 좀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 나 또 눈물 난다. 아,
그래서 돈이 없어요.
그렇지. 맞아요.
네.
아, 이게 제일 중요한 문제야. 이 돈, 가게를 차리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주말 알바까지 해서 한 세 탕, 네 탕 뛰거든요.
음.
근데 진짜 뭐 밥값이니 생활비니 하면은 바로 통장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떡볶이만 많이 먹고 <laughs> 사라지는 사람이 아니게 될까.
어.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아, 맞아요. 참 이게 세상살이가 맵다 매워. 그죠? 아니 근데 우리가 그러면 또 이게 차근차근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좋아하시는 떡볶이를 먹으면서 우리가 마음을 좀 툭 터놓고 더 진지한 대화를 한번 나눠보자고요.
어, 정말요?
어, 그럼요. 일단 자람분식의 맞춤 요리 제가 준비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유, 우리 밀떡 좋아하시는 내일은 사장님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오! 오! 밀! 밀이네요, 밀떡.
오, 보자마자 아시네요?
아, 때깔이 딱.
어머나 세상에. 또 그냥 손으로 드실 수 없잖아요. 제가 주문해서 또, 자, 포크를.
<laughs> 어, 영화 같았어요.
<laughs> 어, 그죠? 뭔가 이렇게 장전을 하는 사람처럼. 예.
<laughs> 네.
아, 우리는 거의 전투적으로 먹어야 되니까 장전을 해야 돼요.
네. 음.
일단 드셔보세요. 드셔봐. 우리 한번 먹자고, 이거를 좀. 또 내가 만들었는데 평가 좀 부탁드려요.
음.
확실해? 맛있어? 아니 근데 이렇게 준비가 다 됐고 가게만 차리면 되는데 이게 돈이 문제. 이게 참 돈이 또 맵다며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잘 생각을 해보세요. 떡볶이 지금 맵, 약간 매콤하죠?
아, 약간, 약간.
어, 요거를 또 중화시킬 친구들이 있잖아요. 또 바삭하게 튀김, 맛있는 튀김하고 순대를 같이 먹으면 계속 들어가잖아. 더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네, 그쵸. 음.
그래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자람분식에서 요 떡볶이가 매운맛 인생 떡볶이라면 튀김과 순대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처음부터 안 가져오셨어요?
<laughs> 원래 단계별로 드려야 더 고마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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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래야 더 고마워하는 법이에요.
약간 떡마카세 그런 느낌.
뭐 맡겨놨어요?
<laughs>
왜 이래 이 친구 정말? <laughs> 이름하여 이게 바로 자람분식 떡튀순 세트입니다. 오!
와.
보세요. 이렇게 세상살이가 맵고 칼칼하지만 이 튀김과 순대가 있다면 중화가 되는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드셔보세요.
그쵸.
좀 작은 걸로 먹기 쉬운 걸로 한번 드셔보세요.
음.
그러니까 어이구, 또 한 입에 드시네. 확실히 덜 맵죠?
매운맛을 이겨냈어요.
눌러주죠, 우리 튀김하고 순대가. 어? 그러니까 이게 바로 매운 세상살이라면 이게 바로 나라의 지원 정책이다 이 말이에요.
음. 에? 에, 정책이요?
아, 내가 갑자기 비유를 하니까 좀 놀란 것 같은데, 요게 매운 세상살이라면 요것은 나라에서 그것을 지원해준 정책이다 이 말이지. 방금 덜 매웠죠?
예.
요게 바로 청년 내일 저축 계좌라 이 말입니다. 이게 바로 청년 내일 저축 계좌라는 말이에요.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보는데.
아, 그래서 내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좋은 걸 이제 꺼낸 거예요. 어디서부터 돈을 모을지 몰라야 할 때 이 청년 내일 저축 계좌에 저축을 하면 목돈을 불릴 수 있는 통장이라 이 말이죠. 이게 뭐냐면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사람들을 기준으로 만 십오 세부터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들이 매월 십만 원 정도의 소득이 있으면 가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월 십만 원씩 통장에 저축을 하면 정부에서 삼십만 원씩 계좌에 더해주는 거죠. 그럼 삼 년간 삼백육십만 원에 정부 지원까지 들어가면 천사백사십만 원. 은행 이자까지 들어가면 굉장히 큰 목돈이 되는 거죠.
거기다가 매월 최대 오십만 원까지 넣을 수 있으니까 더 큰 목돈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 좋죠?
아, 근데 좋긴 좋은데 이런 것들 막 시작하기 어렵고 조건도 까다롭고 막 진짜 막
예, 예. 물론 매월 소득이 있어야 하고 이 통장에 십만 원 이상씩 넣어서 계좌를 유지할 수가 있어야 돼요. 대신 자금 사용 출처 계획서를 제출하고 이 온라인 열 시간 교육을 이수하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 정도는 하실 수 있잖아요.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예, 그치, 그치.
근데 제가 미래 일은 모르니까 이제 일반 기업 같은데 취업을 해서 돈을 제대로 번다고 하면은 갑자기 이제 지원 대상에서 해당이 안 되는 게 아닐지 그거 걱정돼서.
네. 어, 또 의심이 약간 많은 스타일이네요. 아니, 근데 또 그렇게 세상살이가 팍팍한 것만은 또 아니에요. 내가 오늘 좋은 면을 좀 알려드릴게요. 근데 그 전에 아까 보니까 또 튀김만 드시고 내가 열심히 써놓은 또 순대를 안 드시던데.
아, 그 타이밍 보고 있었어요.
아, 타이밍 보고 있었어요?
<laughs> 아, 네.
어, 지금 드세요. 아, 지금 자셔.
아, 지금 돼요? 아, 네네네.
어, 여기 쫄깃쫄깃하고 얼마나 맛있는데. 드셔보세요. 하나 더 먹어요. 하나 더 먹어. 음. 아유, 아주 잘 먹네. 이게 떡튀순은 하나인데 우리가 또 순대를 빼놓으면 섭섭하지 않겠어요? 그죠? 순대.
동의합니다.
그러므로 차상위 초과인 경우에는 정부 지원금이 십만 원이 되는 차이가 있어요. 만 십구 세 이상이고 만 삼십사 세 이하인 청년들이 월 오십만 원에서 이백이십만 원 이하의 벌이가 있을 경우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칠백이십만 원에 또 은행 이자까지 더하면 그것 또한 큰 목돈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건 좀 해당이 되시죠?
어, 그거 완전 전데요.
그죠?
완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되죠?
<laughs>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우리 삼남매, 우리 동생분들도 가입 요건이 되면 모두 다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 그 인원 제한 없이 가구당.
그럼요. 청년 내일 저축 계좌는 이 가구 수당 가입 가능한 청년의 제한이 없어요.
어, 그럼 지금 잠깐 단톡방에 말해도 돼요?
어!
<laughs> 아, 이따 끝나고.
올리세요. 마음껏 이것도 찍어서 자랑하고 이 자람분식도 찍어서 다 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다 올리세요.
<laughs> 아, 아, 이렇게 지금 촬영하고 있으니까 이따가 네, 끝나면 당장 말해야겠어요, 이거는.
어, 그러니까요. 이거 얼마나 좋은 제도예요.
어, 어, 완전요. 왜 이제 알았는지 모르겠고, 진짜.
어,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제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팍팍한 인생살이 매운 떡볶이만 드시지 마시고 이 튀김과 순대도 곁들여 드시면서 꼭꼭 기억해서 활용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미래를 응원하면서 우리 내일은 사장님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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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해야지. 화이팅 해야지.
아, 저 이거 마저 좀 먹어도 돼요?
자셔 자셔.
아, <laughs> 네.
마음껏 자시고 가셔. 여기 끝날 때까지 자시고 가셔. 나 지켜볼게.
<laughs>
아, 먹는 거 봐도 배불러요.
음.
아, 잘 먹는다. 아유, 세상에. 아유, 많이 흘리셨네. 아. 아이고, 아유. 자산 고민으로 배가 고파 우리 자람분식을 찾아온 손님들은 몸과 마음을 든든히 채우셨을까요? 자산형성지원사업 청년내일저축계좌는 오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 모집합니다. 자세한 요건과 추가 지원금도 꼭꼭 확인하세요. 아, 그리고 다른 지원 제도와 중복 가입이 가능한 경우도 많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어떤 요리와 사연으로 저희 자람분식을 찾아주실까요? 하, 어?
네, 여러분의 희망 자람분식입니다.